중국에서 평소에 일상에서나 온라인에서 금기시되는 말들이 많지요. 대만 넘버원, 영토 문제, 소수민족의 독립운동, 천안문 사건 이야기, 문화대혁명 사건 등 이런 말들은 잘 모르고 썼다가는 기업이라면 불매운동과 시장 퇴출이라는 쓰디쓴 결과를 맛봐야 하지요. 외국 회사도 예외가 되지 않지요. 그래서인지 이번에 한 독일 회사가 곤란한 처지에 빠져버렸습니다. 라이카라고 카메라를 아주 잘 만드는 기업이 광고 영상이 천안문 사태 때에 있었던 장면을 내보내서 중국 발칵 뒤집혔네요. 사냥이란 제목의 이 홍보 영상은 5분 분량으로 사진기자의 렌즈를 통해 바라본 전쟁과 갈등의 다양한 상황을 담고 있는 내용인데요. 특히 영상 막바지에 천안문 시위 당시 광장을 통해 달리고 있는 진압군 탱크를 한 청년이 맨몸으로 가로막는 이른바 탱크맨 장면입니다. 이 장면을 찍은 사진은 당시 외신 기자가 중국 공안의 눈을 피해 호텔 발코니에서 촬영한 것으로 국가폭력에 대한 저항의 상징으로 주목받아 천안문 시위의 참극을 전 세계에 알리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지요. 천안문 사태는 당서기 후야방의 사망 이후 발생한 천안문 광장 등지에서 시위대와 인민이 벌인 반정부 시위를 중국 공산당 정부가 유혈 진압한 사건입니다. 6월 4일 일요일 새벽 천안문 광장에 전기가 일제히 꺼지고 광장이 암흑으로 변하고 탱크와 장갑차가 일제히 광장에 돌입해 무차별 총격이 개시되었지요. 도망치는 젊은이들이 총에 맞아 흰 셔츠를 피에 물들이며 쓰러졌습니다. 올해는 천안문 사태 30년이 되는 해지요. 그래서 중국 당국은 긴장감을 늦추지 않고 있었지요. 이런 민감한 시점에 라이카 카메라가 천안문 사태를 떠올리는 홍보 영상을 내놓자 중국 당국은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네요. 또 라이카는 화웨이의 스마트폰, 카메라 부품을 만드는데 전략적 제휴를 맺고 있는데 사업에 영향을 미칠까봐 즉시 대책을 내세웠는데요. 회사는 이메일 성명을 통해 홍보 영상이 회사가 공식적으로 승인한 영상이 아니라고 해명하였지요. 또 라이카 카메라 측은 이 영상을 회사 어느 미디어 채널에도 공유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네요. 돈이 무섭긴 하죠. 중국 내 여론은 라이카를 비난하는 댓글을 쏟아내고 있고 일부 누리꾼들은 라이카가 중국 최대 통신업체인 화웨이까지 망하게 할 셈이냐고 비난도 하던군요.